맞은편에 기독교 선교사 일행들이 있었습니다. 추장과 무당들은 기고만장하여 선교사 일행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의 신이 우리의 신보다 강한지 어디 보자는 것이었습니다. 즉 능력 대결 한번 벌여보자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면서 저들 원주민들은 둥그렇게 모여 저들의 토속 노래를 부르면서 괴음을 지르며 노래합니다. 그 원중앙에는 원주민 소녀 몇 명이 그 장단에 맞춰서 춤을 추면서요, 저기 저만치에서는 무당들이 주문을 외우고 있고요. 자, 몇 몇 분 뒤에 놀랍게도 그 춤추던 소녀들이 공중으로 몸이 붕 뜨는 공중부양 기이한 현상이 나타납니다. 공중에서 춤을 춥니다. 마귀의 직접적인 역사, 선교지에서 가끔 벌어지는 이 치열한 영적 전쟁의 마당에서 이 부족 추장은 만연의 웃음이 가득합니다. 여러분, 이 영적 전쟁에서 어떻게 승리할 수 있을까요? 그 순간 저들 선교사 일행은 도무지 긴장하는 기색이나 두려워하는 표정이 전혀 없습니다. 이제 선교사 팀의 차례, 선교사들은 두 손을 일제히 하늘을 향해 아 이제 쳐들고 하나님을 찬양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께 찬양을 드립니다. 할렐루야 찬양이 공중에 울려 퍼집니다. 그것은 단순히 노래가 아닌 찬양, 하나님을 찬양하는 할렐루야 찬양이었습니다. 바로 그때 공중에 떠 있는 그 원주민 소녀들이 갑자기 하나 둘 둘씩 땅으로 뚝뚝뚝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마귀의 역사는 사라집니다. 마귀는 패배합니다. 부족과 추장은 깜짝 놀라며 무당들은 괴로워합니다. 여러분, 찬양은 마귀의 공교한 진을 파쇄하는 하늘의 강력한 무기입니다. 이 무기를 사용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찬양은 단순히 Sound of Music이 아닙니다. 찬양의 힘을 발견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조지 첸, 중국의 신실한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는 수년 동안 주님의 복음을 전하는 전도자였고 전도하는 것 때문에 계속적으로 투옥을 당했습니다. 공산주의 사회에서 그는 이렇게 간증을 합니다. 그 살벌한 감옥에서 어떻게 지냈었는지를. 조지 첸은 하나님께서 전도하라고 감옥에 보내신 줄로 믿고 공산주의 감옥에서도 믿음을 나누기 시작했습니다. 그러자 공산주의자들은 조지 첸을 격리 수용하여 아예 전도하지 못하도록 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조지 첸에게 그 수용소에서 가장 더러운 일을 맡깁니다.
변소에서 나오는 쓰레기들을 다 치우라고 명령합니다. 모든 사람들이 가지 않은 그 변소에 가서 일하라는 것입니다. 조지 첸의 말에 의하면 그 변소는 하도 지독한 악취가 나서 감독자들도 오지 않는 그런 곳이었다고 합니다. 조지 첸은 격리 수용되어 그런 곳에서 악취가 온몸에 배이는 그 지옥 같은 곳에서 찬양을 부릅니다. 그 더러운 오물 가운데에서도 그가 부른 찬양, 주와 나와 동행하면서 나를 친구 삼으셨네. 우리 서로 받은 그 기쁨은 알 사람이 없도다. 지옥 같은 그곳은 천국의 향기로 가득하게 됩니다. 조지 첸이 한 집회에서 이 간증을 할 때 그 집회에 참석한 사천여 명의 사람들은 그 조지 첸의 찬송에 다 울어버리고 말았습니다. 그가 부른 찬양은 평상의 찬양이요, 그가 살아나가는 평생의 힘이었던 것입니다. 찬양, 찬송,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 힘을 아십니까? 마귀의 공교한 진을 파쇄하는 강력한 파워, 찬양이요 제대로 발동한다면 그곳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합니다. 찬양은 기독교 영성의 완성입니다. 요한계시록 천국의 영성은 곧 찬양의 영성입니다. 그곳 천국의 삶은 찬양으로 시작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자리에 이렇게 모인 곳은 찬양의 고수들을 모시고 그들의 찬양을 시청 관람하기 위해서 온 것이 아닙니다. 우리 모두 다 같이 입과 마음을 열어서 하나님을 찬양한다면 이 아름다운 우리 보령이 기쁨의 도시 할렐루야 보령으로 다시 거듭날 것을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기쁨의 영성, 감사의 영성, 찬양의 영성으로 우리의 삶이 개혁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은 말합니다. 호흡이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할지어다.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참으로 그렇습니다. 여러분, 찬양은 예배 때만 사용하는 것이 아닙니다. 호흡이 있는 곳마다, 호흡할 때마다 할렐루야로 살아가시는 우리 모두 주님의 공동체 이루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